뉴아! 안녕하세요. 뉴나튜브입니다. 자, 이번 주도 서비스 강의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예상을 하셨겠지만 이번 주에 할 강의는 백핸드 회전 서비스에 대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강의에서 했던 포핸드 회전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백사이드 쪽으로 회전이 되는 서비스였고요. 오늘 해볼 백핸드 회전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포핸드 쪽으로 빠져나가는 회전에 대한 서비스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서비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핸드 회전 서비스를 넣기 위해서는 몸을 백 쪽으로 움직여서 백핸드 커트 서비스 넣는 자세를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선 자세에서 백핸드 회전 서비스의 스윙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백핸드 커트 서비스에서도 배웠지만 그립은 편하게 잡으시고 이렇게 백핸드 커트 서비스 자세를 준비한 상태에서 라켓을 들고 준비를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손목을 안쪽으로 많이 꺾지 마시고 팔꿈치를 들어서 라켓의 각도를 아래쪽으로 떨어뜨려 주세요. 자, 이 자세에서 손목을 살짝 꺾어서 라켓이 거의 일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핸드 회전 서비스를 넣을 때처럼 손목을 완전히 꺾어서 일자로 만들 필요는 없어요. 그냥 편하게 잡은 상태에서 손목을 살짝 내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핸드 회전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임팩트 지점에서 라켓이 겨드랑이 사이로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각도 유지한 상태에서 앞으로 가셔야 돼요. 이렇게 앞으로. 그래서 라켓이 옆으로 온다는 느낌보다는 앞으로, 앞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때 손목을 과도하게 사용하려고 하지 마시고 툭 자연스럽게 스윙을 하시면 손목이 사용이 돼요. 약간 흔들리는 느낌. 손목은 아주 조금만 움직이셔도 됩니다. 라켓의 각도가 이미 이렇게 잡혀있기 때문에 내가 손목을 많이 쓰면 오히려 공을 맞추기 어렵거나 혹은 공을 맞춘다고 하더라도 맞고 너무 과도하게 공이 튕겨나갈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라켓을 잡은 상태에서 팔꿈치 살짝 들어주시고 라켓 헤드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겨드랑이 사이로 들어갔다가 앞쪽으로 스윙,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스윙의 궤도가 이렇게 옆으로 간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앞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스윙으로 공을 맞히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라켓을 잡고 스윙 연습을 했던 대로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공을 던지고 맞추시면 돼요. <laughs> 어, 너무 쉽죠? 우리 백핸드 커트 서비스에서 토스 연습을 제대로 하셨다면 공이 항상 같은 자리에 떨어질 거고, 떨어지는 위치에서 방금 배운 스윙만 잘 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을 던지고 스윙. 자, 이때 유의하셔야 할 점은 스윙이 옆에서 옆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뒤에서 약간 앞으로 나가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라켓의 헤드가 이렇게 처진 상태에서 겨드랑이 사이로 올라갔다가 아래쪽으로 떨어지면서 이렇게 반원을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공이 위에서 떨어질 때 이 임팩트 지점에서 라켓이 공의 측면을 긁으면서 앞쪽으로 임팩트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뒤쪽에서 임팩트하면서 앞으로 툭, 툭 공의 이 옆면을 긁어서 반대쪽으로 회전을 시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때 팔꿈치가 살짝 위로 올라가요. 그 이유는 팔꿈치가 들어 올려지면서 라켓의 헤드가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으로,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서비스가 들어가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자, 백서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라켓의 각도만 잘 잡고 임팩트 타이밍에 던져서 떨어지는 이 공의 타이밍만 잘 잡아주시면 임팩트 순간에 너무 쉽게 회전을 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서비스를 맞히는 연습을 해봤는데요. 자, 이렇게 스윙으로 공을 맞춰서 약간 공이 돌아간다 라고 생각되시면 이제 자세를 정확하게 잡고 서비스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숙인 자세에서 서비스 준비를 해주세요. 라켓 손목 살짝 아래쪽으로 꺾은 상태에서 팔꿈치 살짝 들고 준비하고 공을 던지고 뺄 때 허리를 틀어주시고 낮은 자세, 상체 낮게 유지한 상태에서 중심 이동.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공을 던지고 스윙. 자, 임팩트 순간에 툭! 임팩트 순간에 허리를 틀어주셔야 돼요. 툭! 임팩트 순간에 공을 던지면서 허리 틀고 틀고 임팩트 순간에 다시 제자리. 자, 이거 하면서 하체 중심 이동까지 해주셔야 서비스가 조금 더 날카롭고 낮게 들어가요. 그리고 다음 준비까지 안정적으로 하시려면 공을 던지고 스윙, 제자리, 다시 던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백핸드 커트 서비스 넣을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라켓이 이렇게 세워져 있으셔야 돼요. 이렇게 눕혀 있는 상태에서 옆으로 당기거나 할 경우에는 서비스가 깎여버려요. 깎이는 게 아니라 완전히 나는 회전으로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라켓의 각도를 세우고 공의 측면을 이렇게 긁어준다고 생각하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핸드 회전 서비스에 비해서 백핸드 회전 서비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쉽고 빠르게 설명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실제로 포핸드 회전 서비스보다 백핸드 회전 서비스가 훨씬 쉬우니까 많이 연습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포핸드 반회전 반커트 서비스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 자, 그럼 저는 안녕!